어? 나왔다, 캠프!
캠프가 있어.
아니, 분위기가 너무 무섭다. 아! 아니, 씨. 어?
어?
일단 다시 휴식을. <laughs> 다시 휴식해. 점프 공중대시? 한번 해볼게. 안 돼, 안 돼. 조작 점프 대시가 있어? 점프하고 시프트 누르면 되나? 어? 너무 빨리 했다, 이번에. 다시, 다시. <laughs> 미안, 잊고 있었어. 뭐라고 한다고 제 실력이 나아지는 거 아니니까 뭐라고 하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문 열어줘! 어? 열고 가야 된다고? 아, 안 열었어? 아, 열고 가야 되는구나.
넌 못 지나간다.
이씨.
아니야.
아! 아! 아, 좀 쉬다 가자. 좀 쉬었다가, 아, 잘 잤다. 아, 이제 슬슬 가볼까? 아, 기분이 안 좋은 꿈을 꿨던 것 같아. 씨. 아! 아니, 이거보다 더 어떻게 빨리 가!
눈 딱 감고 나가.
에! 네! 네! 어우! 보안센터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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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